마리보르의 심장부에 자리한 이 웅장한 건물, 마리보르 국립극장입니다. 하지만 이곳은 단순히 아름다운 공연장이 아니에요. 수많은 이야기가 겹겹이 쌓여있는 살아있는 역사책과도 같죠. 저와 함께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비밀의 문을 열어볼까요? 천팔백오십이 년에 문을 연 이곳의 화려한 무대 아래에는 대부분의 관광객이 상상조차 못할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. 바로 전쟁 중에는 생명을 구하는 탈출로로 사용되었을지 모를 신비한 지하 통로죠. 이 통로는 공식 투어에는 없답니다. 운이 좋게 특별한 가이드를 만나야만 그 존재를 엿볼 수 있죠. 메인홀의 화려함에만 머물지 마세요. 진짜 이야기는 무대 뒤에서 시작되니까요. 백스테이지 투어를 신청하면 수십 년 된 오리지널 의상과 함께 밤마다 텅 빈 객석을 바라본다는 슬픈 배우의 유령 전설도 들을 수 있답니다. 세계적인 수준의 공연을 즐긴 후엔 저만 아는 꿀팁 하나 드릴게요. 극장 바로 옆 오래된 카페에 들러보세요. 운이 좋으면 방금 무대 위에서 빛나던 배우들과 마주칠지도 몰라요. 그들의 대화에서 또 다른 극장의 비밀을 엿들을 수도 있죠. 이 국립극장의 비밀을 발견하는 순간 마리보르 여행은 비로소 완성됩니다. 극장의 마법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